안녕하세요. 완벽한 컴퓨터 수리입니다. ZenBook 십삼 ASUS 노트북에 복구 화면이 떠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데이터 복구라고 말씀하시는데 솔직히 점검 전에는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단순히 백업만으로 해결될 수도 있으니까요. 증상은 바로 확인할 수 있었고 더 정확한 점검이 필요했습니다. 유에스비 씨디롬을 미리 연결하고 고급 복구 옵션 확인을 누릅니다. 이후 장치 사용을 클릭하면 유에프씨디 디브이디 드라이브를 선택합니다. 가상 윈도우로 부팅할 텐데 일반인들도 쉽게 제작하거나 구할 수 있습니다. 가상 윈도우로 부팅하자마자 내 피씨에 진입했습니다. 분명 C드라이브는 존재하지만 하드락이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사용자도 전혀 모른다는데 생각하기에 잘못 설정한 듯합니다. 다행히 사용자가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통해 복구키를 알아내셨습니다. 재부팅하고 다시 고급 복구 옵션 확인을 클릭합니다. 문제 해결 고급 옵션 시작 설정 순으로 진행하면 안전 모드로 부팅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것조차 안 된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아직 시도는 해보지 못했지만 다른 컴퓨터에 저장 장치를 연결한다면? 다시 시작합니다. 예상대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비트라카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복구키를 작성하고 안전 모드로 부팅하려는데 블루스크린이 뜹니다. Critical Process Died 오류이며 난감해졌습니다. 최소한의 희망마저 잃어버리고 입고해서 복구하기로 하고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주차장에서 내역을 올리고 있는데 사용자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다행히 모든 자료가 클라우드에 저장되어 있답니다. 다시 윈도우 십 설치만 해달라고 하셔서 바로 올라갔습니다. 웬디 엔비엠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파티션은 완전히 삭제하고 진행했습니다. 하드락 때문에 윈도우 십 설치가 가능할까? 가능하더군요. 각종 프로그램도 함께 설치해드렸고 이지디알브이 세븐을 실행해 드라이버를 설치했습니다. 현장에서 해결해드렸습니다. 어떤 고장이든 경우의 수는 너무 많아 직접 보지 않고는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완벽한 컴퓨터 수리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